음악 잘 나오나?
아니, 한 번,
어 되는
아, 댓글이
한 번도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
이거 방금 거고.
새로 고침. 아직 지금
인터넷 환경이 막
좋지가 않아서 지금
지금 안 들어 못 들어오신 것 같은데.
영상이 있습니다. 이건 아니죠.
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있긴 해.
그지? 지금 라이브가 좀 안 뜨긴 하는데.
응, 떴다.
떴어요.
떴다, 떴다, 이제
자, 떴습니다.
이제 이제 들어오나 보다.
한번 눌러봐봐. 그 사람, 사람들 들어오셨나?
어?
안 들어왔죠?
라이브가 종료됐대.
다시 해야 되나 보다.
이게 지금 인터넷이
아니야, 지금 지금 들어오고 있어 지금.
댓글, 댓글 올라오고 있어요?
댓글 올라오는데.
아, 그래요?
어, 그냥 뜨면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저거 한번 해볼래? 다시?
아니 지금 들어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아니, 우리 쪽 인터넷이 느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요, 요, 이게.
그치, 여기 여기 인터넷이.
저거 맞는 거 아니야 화면?
맞지 맞지.
어, 지금, 지금 괜찮아.
아니 아니 이건 방금 실수한 거.
일단 오신 것 같으니까 인사드릴까요?
네.
그래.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박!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맛있네 이거. 아, 위로가 좀 된다.
벌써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
아, 아래로는 안 됩니까?
아, 너무 진심이 나와버렸나?
오케이.
아무튼 어떠세요? 얘기 좀 해봐. 목이 너무 아프다 나.
네, 네?
오늘 말을 너무
아, 아니야, 아까 소리 너무 많이 질렀더니만 아, 목이
무대 무대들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목이 아파. 음. 아, 비치스 멋있던데요?
라, 라이브를 너무 잘하시던데.
그러니까 아, 비치스 뭐 멋있더라.
너무 좋은 공연 많이 봐가지고.
음.
맞아요. 아무튼 사실 또 이렇게 또 아미 여러분 덕분에 또 다시 한번 도전했는데 뭐 아쉽게 상은 못 받았지만 그래도 되게 큰 의미가 있는 또 자리였으니까.
그래, 아니 뭐 노미 노미 된 거 뭐 지금 두 번째니까.
네. 만으로 또, 예. 아, 그럼요.
좋은 경험 한 거예요.
솔직히 진짜 좋은 무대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약간 자극을 되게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네.
음.
경험, 이런 소중한 경험을 언제 해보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니 우리가 이렇게 슬퍼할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대단한 일이에요. 우리.
전혀 슬프지가 않아요.
누가, 누가 슬퍼했어요?
어, 열심히 한 거지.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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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슬퍼.
슈가 아까 슬퍼하던데?
난, 난
그래요?
근데 다만
자기 최면 같은 거죠.
난 진짜 슬퍼.
윤기 형이 그 우리 그 팝 듀오 나올 때 아, 맞아 아, 그 그룹 듀오 맞나?
어. 그룹.
그 윤기 형 표정이 약간 너무 긴장해가지고 계속 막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좀 긴장했어. 나 이러고 있었어.
다만 이제 이 상을 받으면은 이제 아미 여러분들한테 이게 가장 큰 그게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걸로 보답을 해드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컸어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goes to 하는데
그, 그게 좀 많이 아쉬운
아, 나
아니 이러면서 나 지민이 형 바로 하잖아. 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아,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러면서.
아니 근데 뭐 어떡해.
그지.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솔직히 뭐 기분 별로 안 좋은 건 팩트예요. 아 뭐 근데 난 진짜 솔직한 게 좋다고 생각해.
음.
오늘 슬프고 내일 괜찮으면 되죠.
맞아요.
오늘 좀 마음껏 저희끼리 좀 이렇게 해소를 하고 기분 좋게 가려고요 내일부터.
아니, 아니 일단은 뭐 일단은 뭐 우리가 이제 퍼포먼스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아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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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많은 것들이 스쳐 지나가가지고 막 뭐 포포도 진짜 열심히 준비하기도 했고 뭐 과정들도 약간
아, 맞아. 그 얘기를 아, 그치, 그치, 아, 열심히 했지.
그냥 과정- 과정이 우여곡절이 좀 많았다.
험난했잖아요 사실 저희가.
저희가 이제 그 두 명이 뭐 막 어떻게 되고 막 뭐 진영 손 손가락 막 이렇게 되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저희 네 명이서 안무했었죠.
네 명이서 안무를 한 일주일 했죠. 네, 그래서 사실 네 명이서 안무를 하면 여러분 그게 뭐 영상이 나중에 나오긴 하겠지만 이게 뭐 안 돼요. 되지가 않아요.
어.
어 근데 샴페인 조심. 어 괜찮아?
네, 하나도 안 했어.
어, 진영 괜찮아 괜찮아?
어, 손가락 맞았어? 샴페인.
아니, 놀라서 내 무릎에 내 손을 찍었어.
아, 그럼 다행이네. 그래도.
그거는 뭐 예.
샴페인 진짜 조심해야 돼.
안타- 안타- 안타깝네요.
제가 미안합니다.
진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 몸 조심하라고.
되게 뜬금없이 놀랐어.
진 유감이네요.
진
진영 표정이 너무 진이었어.
음, 찐이었어.
어, 진이었어.
형, 형.
근데 그래,
일단, 일단
안 돼.
아, 이겼어,
그래도 저는 이제
아니 일곱 명이 모였다는 것 자체가.
네. 아, 멤버들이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사실 저희가 딱 하루 단체로 맞춰봤잖아요.
음. 음.
아, 그치. 딱 하루
이게 상황들이 있어서.
있어.
막날에 이제
어, 어, 어제 어제
어제였죠, 어제.
어제
하루 딱 맞춰보고 오늘 무대 올라온 건데 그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아, 나 진짜 긴장 많이 했어.
아 근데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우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
최근에 했던 공연 중에 가장 긴장했던. 그러니까 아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런 생각하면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후회도 없고 되게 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그래도 나름 뭐 아쉬운 부분도 물론 있긴 한데 좋은 퍼포먼스 영상을 남긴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최선을 다했어.
여러분 여기서 또 웃긴 이야기 하자.
자, 지금
있잖아요.
자켓, 자켓.
어, 자켓. 자켓. 그래.
자, 우리가 자켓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음.
그 우리가 다 같이 일곱 명이서 다 같이 이렇게 걸어가지고 누구 하나라도 실수하면은 안 걸리는 거.
네. 네. 아 뭐라고요?
그 약간 우리의 그 누구 한 명이라도 실수하면은 망하는.
한 명을 실수하면 안 걸린다고? 어.
아, 아,
어디서 안
야, 오, 그러니까 한 명을 실수하면 이제 완전 다 이렇게 다 다, 예.
진짜 다, 다 망하는.
되게 어 그렇죠. 그런 리스크가 있는.
솔직히 저희가 성공 확률이 거의 육십 대 사십 아니었나요?
아니야, 우리 연습하면서 솔직히 진짜 뭐 이렇게 시원하게 끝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맞지.
사실 사실 그 전 리허설만 해도 한 세 번 하면 두 번 정도는 실패하고 한 번 맞고 약간 이런
어. 어, 마지막에 어.
그러니까 자켓이 성공하면은 레이저가 실패하고
정도의.
명성아.
레이저가 성공하면 자켓.
아니 모니터 봤는데 나 레이저 계속 맞고 있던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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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몇 번 잡혀갔어 지금.
세 번 정도 잡혀갔어.
저 사람 한 오 데스야 지금.
그만큼 그래미 무대에 굉장히 뭔가 많은 걸 시도를 했고 도전을 했고 연습도 열심히 했고.
네. 근데 진짜 좀 많이 좀 애썼지.
네.
진짜 엄청 긴장도 많이 하고.
또 이런 퍼포먼스가 또 라이브였잖아요.
맞아, 라이브.
그래서 사실 더 긴장도 했기 때문에 예.
쉽지 않지.
물론 나와놨어요.
어려웠던 그런 네, 퍼포먼스가 아니었나.
가가 언니, 가가 언니가 뮤지컬 하시는 거 보면서
아, 진짜 나는
진짜 너무 좋더라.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
저는 원래 가가 그리고 토니 그 듀엣 영상을 너무 많이 봤어요.
음.
근데 이제 그거를 그거를 솔로로 이렇게 불러주실 때
스타일이다.
음.
저 진짜 약간 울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좀 뭐 무대들이 되게 의미 있는 무대들도 많았었고.
네. 네, 오늘 또, 또 우리 막 되게 연출이 되게 좋았잖아.
그치?
연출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아, 이제 걱정했던 거는 이제 못 받았다고 이제 사실 우리는 뭐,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음.
그렇지.
되게 영광이었으니까 뭐 이런 생각인데 이제 팬분들이 오히려 우리가 그러고 있을까봐
아쉬울 수 없지.
그렇지.
그러니까.
걱정하실까봐 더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우리 콘서트가 메인이에요.
아 그럼요.
무슨 말이야?
아니 우리 콘서트 하러 온 거, 왔는데 잠깐 들른 거 아니었어 그래도?
<laughs> 어, 아,
아니 뭐 한 달이나 잠깐 간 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그런 거 지금 너무 애썼다 우리가.
네, 제가 잠깐 들으려고 옷을 한 천 번 갈아입었다가 벗었다가 했나?
그래 잠깐 들으려고 옷 제작하지 않았나?
잠깐 들으려고 옷 제작하고
아니었어.
아니 슬리퍼 슬리퍼 신고 갔다가 바로 앞이더라고.
루이비통 루이
오 분 거리더라고.
예.
어.
잠깐 들르는데 이제 루이비통에 옷을 보내줬어요. 잠깐 들르라고.
그러니까
그치.
옷을 막 보내주고 막 수선 막 세 번 하고.
아, 저기에는 애를 좀 썼지.
그건 세 번, 세 번이 뭐야, 한 네 번 했지.
어.
심지어 저도 댄브 알, 안무도 알고 있었는데.
아, 나중에 진 형이 보여줄 거예요, 개인적으로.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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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 못 하는데.
어.
진 형 솔로 practice 뭐 비디오
어.
아 이게 무슨
한번 찍자.
유튜브에 올린다고?
소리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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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진짜 올린다고?
와, 진영!
와. 아니 이거 이거 지금 손 낳자마자 올린다고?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 아니 그 우- 우리 데뷔 날짜 근처로 해가지고 올린다고?
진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영!
아, 설마 뭐 팬싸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너 한국 가자마자 찍는다고요?
그러니까 아니 혼자 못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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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컨텐츠
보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미쳤다.
와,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형 진짜
고맙다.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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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한다 그러면 우리도 옆에서 이거 해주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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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옷 해주지.
아 근데 되게 감동적이긴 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멋
진짜.
너희들이 어떤 말을 해도 올라가지 않을 거니까
멋있긴 하겠다.
아니 사실 진 형이 백스테이지 얘기를 많이 했어요.
걱정하지 마.
되게 우리한테 너무 미안하고 고맙다고 손 때문에.
그치, 야, 그건 맞지. 그건 맞는데.
너무 멋있다고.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꼭 보여준다고 사실 많이 얘기하긴
어, 어, 올- 올리고 싶다고.
아니야 아니야.
했었어요.
근데
그 전, 나는 그 전에 했던 말은 맞는데
나, 나, 나
아, 그 얘기를 그 얘기를 했다.
뒤에 하는 말은 안 맞아.
나도 같이 하고 싶었다.
아 맞아, 그건 맞지.
아,
나도 같이 하고 싶었다.
아 너네 복권 당첨되고 싶다고 당첨이 되니?
형, 형, 형의 꿈을 할 수 있어.
아니야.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형의 꿈을 우리가 이뤄드릴게요.
할 수 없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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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영상으로라도 형 우리가 이뤄드릴게요.
아니야, 걱정하지 마.
형, 형 다 배웠나?
다 배웠지.
아, 다 배웠다가 이렇게
다 배웠는데
그러니까 이래서 춤추고 싶어 한다니까 형이.
어.
아니야.
다 배웠는데 그래도 막 숙달하기 전에 이제 얘기하지.
네, 이거 이거는 형 형의 손이 나는 과정을 보고
어.
어.
그래.
아 그치.
차후에 얘기하기로 하고.
아니 이거 사실 기억하고 있어서 나중에 찍어 찍을 수 있어요.
어, 얼마든지요.
네.
예?
그쵸?
아, 좋아.
솔직히 형 기억력도 좋잖아요.
누가 그래? 나 처음 들어봐.
알겠습니다, 형님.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형님.
자 일단 일단 뭐
아 오케이,
야,
일단 하고.
하고.
형 손 빨리 어 쾌차 쾌차시켜 빨리.
네, 손부터 손부터 빨리 나갑시다 우리.
자 우리 우리 일곱 명이서 무대 어 올라간 거 어
야, 또 샴페인 흘린다.
저기
그걸 축하하자. 어 우리 지금 한동안 떨어져 있다가
아무튼 고생 너무 많았고
야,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다, 다 진짜 봐서 좋다.
그러니까 음.
얼굴 봐서 좋다.
아미들도 저 좀 뭐 우유든지 뭐 음료수든지.
음. 치즈. 건배.
샴페인이든지 건배.
네.
당신의 당신의 뭐지?
야 샴페인 맛있다.
지금 가 지금 지금 마실 거 가져올 시간 좀 드릴게요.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야 이걸 한 번에 먹네.
짠.
자,
근데 근데
시원하네.
시원합니다.
음.
많이 속상한가 보다.
진짜 근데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민아, 술 맛이 어떠니?
아, 쓰다.
재영이 뭐 하고 싶은 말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아, 무대 너무 멋있더라.
아,
아 무대들은 진짜 멋있더라.
우리 무대 아니면은
우리 무대 포함.
아 정국이 그 좋았다. 와이어 좋았다.
야 근데
와이어 좋았다.
아 와이어도 진짜 그 하루 했나 연습?
아 와이어 어, 어제 했잖아 어제 와이어 좋았다.
아, 근데 이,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우리 무대 하기 전에 사실 각자가 떨어뜨려져 있어가지고 더 긴장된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마이크가 켜져 있어서
마이크 어 우리끼리 대화했잖아.
아 맞아 맞아.
우리, 우리가 인이어를 차고 있으니까 우리만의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인
아니 심지어
맞아 맞아.
거예요.
이번에 함성도 안 타고 들어오더라.
어, 그러니까요.
어 이번에는 안 타고 들어오더라.
그래서 되게 좀 뭔가 뭔가 안심이 되는 기분이었던 것 같아.
어. 자, 여러분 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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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잘합시다, 잘합시다.
어, 정국, 정국 위에 어때? 괜찮아?
야, 태형이 카드 날리는 거 좋았다.
긴장하지 마.
카드 날 카드 날린 거 좋았다.
카드?
아, 그거 그거
그치, 카드.
잘했어.
진짜 잘 되더라.
<clears throat> 카드 타이밍 되게 좋았지.
어, 나도 딱 우리 그 이거 그 연출이 아니라 태형이 받은 거 제가 직접 받은 거긴 해요, 진짜로.
몇 시? 음.
그러니까 연습 많이 했어요.
네, 이거 이거
나 너 코로나 걸릴 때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그 카드 뭐 제대로 못 받아.
아니 그 문틈 사이로
근데
어.
해가지고 닫고 이러더만 그 격리할 때 격리할 때 호텔 문 탁 해서 탁
그러니까 이게 근데 타이밍이 우리가 계속 안 맞았었거든요.
아니
근데
받았어요 형 이렇게
태형이가
태형이
하더만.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웃을, 웃을 게 아니고 정말 태형이가 진짜 명사수예요. 진짜 날리면 그냥 그대로.
어, 어, 카드 카드는 진짜 잘 냈고.
어, 나중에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아니
그리고
이런 거 나이프 이런 거 되게
이상한 틈에 넣어가지고
앞에 올리비아랑 연기하는 것도 그렇고 어, 사실 이거는 진짜 태형이만 할 수 있는
잘할 것 같아. 어.
솔직히 말해서
어, 올리비아 씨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리액션이 너무 좋아,
맞 잘 네.
너무 귀여웠어요.
좋으니까 그냥 뭘 해도 약간 너무 다 잘 받아주셨어.
음. 아니야 태형아, 너 너가 너가 잘한 것 같아.
아 호비 아 호비 멋있었다 호비.
호비? 아 호비가 할 호비가
아, 어, 과장하는 거 좋았다.
호비 호비 계단 올라가는 거 멋있었다.
호비가 할 호비가 할 얘기 있잖아 사실.
야, 호비 대, 야, 호비 대단했다 진짜로.
호비가
저는 사실 지금 오늘 오늘 무대가 너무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아쉬워하는 사람이
예.
그치, 아쉽지.
호비예요.
예,
아니
아, 우리 우리 다
아.
멋있었어.
아쉬워.
와, 그 이후로 다리가 후들거리 후들거리더라고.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나도 시작 전에 시작 전에 긴장했었는데 호비 넘어지는 거 보자마자 바로 긴장 풀렸잖아.
아,
솔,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리허설 때를 더 잘하긴 했어요.
아 거기에 턱이 있을 줄이야.
그러니까 리허설 때는 다들 그냥 이렇게
참 좀 그냥
그치 그치.
내려놓고 이렇게 얼굴 표정도
연습하는.
근데 카메라는 근데 카메라 본무대가 더 좋, 좋더라.
근데 진짜 웃긴
아, 그죠, 그죠.
어
그 열심히 했고.
게 리허설 때 리허설 때 나는
우리가 살짝 아쉬운데.
음.
기, 아, 아 뭐라고 얘기해야 돼?
근데 아 진짜 세상 불공평하다.
근데 그
사실 이렇게 하고 뭐 아쉽다고 하면 뭐 사실 뭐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호바 그럼 나는 나는 뭐 어떡하냐 춤추는 거.
<laughs> 아 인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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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구만.
아 이- 이렇게 잘 잘하고 어.
이렇게 해놓고 사실 아쉽다고 하면
진짜 진짜 잘해 잘하세요.
그러니까 아니 춤 자체가 너무 아쉬운데 아쉬운데
사실
아니 근데
하면.
전 인생이 아쉽네요.
제가 제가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바로 앞에서 멤버들이 이렇게 춤을 추는 걸 봤거든요.
잘해요, 다 잘해요.
맞아, 이 형이.
저도 원래 거기 껴있잖아요. 근데 그 추 멤버들이 이제 댄스 브레이크랑 이렇게 무대 하는 거 보는데 왜 사람들이 그 비티에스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묘하죠?
근데 근데 이렇게 얘기도 해놓고 어떻게 또 얘기했냐면, 야 정국아, 야 춤 안 추니까 편하다 야.
<laughs> 아니 편한 건 편한 거고 니들이 멋있는 건 멋있는 거지.
아 이 형은 진짜 괘씸죄로 진짜 무조건 영상에는 처벌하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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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마지막에 춤췄잖아.
아 그렇죠.
어.
아, 아 그리고 진이 형 오늘 또 특별 제작해가지고 손에 뭐 씌워
어.
아,
맞아 맞아.
씌우고 와가지고.
이, 이거 한 다섯 번 만들었어요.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다섯 번 만들었어요.
고생했다 진짜.
어 진짜 형도 아 형도 형 나름대로
아, 뭐 제가 고생한 건 아니긴 한데.
아 그래도
스텝 스텝
되게 예,
아 이, 이런 이런
스태프분들 고생하셨어.
고생 고생을 하고 노력을 한 것
상황에도
근데
같아요.
올라올 수 있는 게 멋있는 거죠, 여러분.
근데 형이 이렇게 아픈데도 형이 굳이 올라가겠다고 형이 그렇게 해서 올라온 거잖아요, 우리가.
맞죠. 비,
안, 올, 안 올라오면
아니 좀 아니 좀 어떻게 이 입술 좀 실룩거리지 말고 만들어봐 사람아.
완전.
아니 형이 이 형이 웃었다니까요.
입술을 실룩실룩거리면서 아니 그 그랬잖아요. 이러면서
아니 이 형이 웃었어요.
아, 비가
웃지 마봐요.
비가 말을 너무 좋게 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아 지금.
아 근데 지
태형이가 인상에 주름을 딱 쓰잖아. 그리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내가 형 근데 있잖아요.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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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약간 사, 대각선 아래로 보고
어.
근데 근데 니네 진짜 멋있었는데 가만히 앉아서 노래만 부르니까 편하긴 하더라.
저 뭔지 알지?
아 편하긴 하겠지.
근데
아 그래도 춤추기 좋아.
맞아.
난 형이 되게 난 죽어도 올라갈 거야라는 모습에 되게 멋있었어.
아, 올라가야지.
아, 이 댓글이 보면 좋을 텐데 이게 지금 댓글 볼 타이밍이 됐다.
그러니까. 아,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라서.
네.
그래도 영상 올바르게 올라가는 게
어, 이엠비 사랑이 올라오네요?
야, 근데 왜 라이브 종료됐는데 여기 댓글은 계속 올라간다.
이거는 살아있는 거지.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후에 계속 올라가는 그런 거.
그 다, 이거 그 아직 그 안 올렸지만 아직 그 온라인상으로 남아 있으니까.
그렇구만.
그럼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좋죠.
어, 그거 괜찮은데?
야, 이거 꺼지면은 바로 꺼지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게 왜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게 렉이 걸려서 안 꺼졌나 봐요.
그, 아 이거 터치가 안 되는데.
이거 눌러봐.
흑백으로 보이지.
X 눌러볼까?
X 누르면 꺼질걸?
X 누르면 꺼지지.
근데 댓글은 지금 올라가거든요.
슬퍼하고 있을 것 같아.
슈가 marry me 있네.
아, 보이지도 않으면서 그런 얘기를.
뭐 형, 형 뭐.
아 기다리고 있나 봐.
아, 아 지금 올려줄까봐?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어.
네.
매 V앱 할 때마다 슈가 형 결혼하려고 이게 되게
맞아. 슈가 marry me가 항상 있어.
윤기 marry me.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있다, 항상 있다니까.
결혼 결혼
형!
어디에 있는 거야?
형! 형!
아, 나 개, 나, 아니 나 개인 V앱 할 때도 슈가 marry me 있다니까.
형, 형!
윤기 marry me는
다 있어. 다 있어.
형! 충격적인 거 뭔지 알아?
야, 이 정도면 결혼 한번 해라!
형! 형 그게 아니라
라스베가스에서는 저희 드라이브 스루로 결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형! 형! 형!
진짜 드라이브 스루로 결혼할 수 있어.
형 그게 아니라
티엠아이 진짜 쩌네, 진짜.
그리고 이, 이틀 동안 내가 유예할 수 있어.
형 이게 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약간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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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일 수 있는 거지.
아.
결혼에 정말.
결혼 정보 업체.
아니 진짜 여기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드라이브 스루로 결혼할 수 있어.
아 진짜요?
그리고, 그리고 다음날 내가 결혼 취소하겠습니다. 그럼 취소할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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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틀인가 이렇게 유예할 수
대박이다.
드라이브
있다고.
어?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스루면
아 진짜 진짜 그래.
아 생각해봤는데 제가 아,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아니야.
아 진짜 그런 사람 많어.
음, 그렇겠지.
어.
드라이브 스루인데?
그럴 수도 있겠지.
진짜 의식의 흐름이다. 대박.
드라이브 스루 그럼 갔다가 다시 뒤로 가는 거잖아.
대박 진짜 갑자기 윤기 marry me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 그냥 갑자기 티엠아이가 생각났어.
아무튼 아무튼 라스베가스는
라스베가스는 라스베가스는 그런 도시다.
아 너무 웃겨.
디티가 가능하다 결혼.
음.
자, 우리 아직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아, 벌써?
아, 벌써는 아니야? 아, 그럼 좀 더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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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근데 오늘 오늘 진짜 무대 하고 나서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모니터링 바로 했는데
힘들어서 그러지 너.
아,
그래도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렇지.
아니 그거에다가 포인트를 주자, 주자고요.
좀
네, 일단은 성공을 했어요. 퍼포먼스를 하고 싶었던 거 어쨌든 했고 물론 좀 이렇게
맞아요.
큰 실수
완성도가 아쉬운 분들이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없이는 해서
이거는 큰 욕심이고 사실 본무대 생방으로 한 번에 이게 뭐 사전 녹화로 여섯 번씩 찍고 그런 게 아니라서 한
그지.
맞아 생방이 맞아.
번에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충분히 잘했습니다.
이 정도면 음, 이 정도면 아니
생방이 재밌긴 해요, 진짜로.
흥미진진하죠.
간만에 되게 쫄깃한 무대였어. 왜냐 우리가 그 우리가 항상 그 뭐냐 그 팬데믹 동안 다 사녹 떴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간만에.
네, 간만에 생방의 그 쫄깃함.
많이 재밌.
뭐 에이엠에이도 뭐 생방이긴 했지만 이번 거는 이번 거는 좀 뭔가 좀 첨가가 된 생, 이 포, new 퍼포먼스다 보니까
어, 음. 아니 근데 에이엠에이는 뭐 예.
네.
아, 나 오늘 한 끼 한 끼도 못 먹었어 오늘.
지금 뭐 컨디션 좋습니다.
너무 너무 두통이 심해가지고.
탑폼, 탑폼.
탑폼.
어.
아, 다
저희 멘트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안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끝!
아, 오케이.
사실
뒤에서 야, 야 뒤에서 기다리고 있어.
야, 굿이 제일 좋았다, 야, 근데.
어, 언제 top four 하지?
어, 맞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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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그, 코, 그 COVID 하나만 들으려고 하고 있어.
이러면서 top four. 아,
아 보니까 트레버도 까먹었어.
어, 아.
그리고 어 나도 솔직히 마지막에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듣는 것 같아가지고.
아, 하여튼 오늘 너무 재밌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어, 에피소드가 많았어, 에피소드가.
아 근데 이제 긴장이 좀 풀리긴 했나 봐.
어.
근데
그래, 긴장 풀렸어.
많이 풀렸지.
우리 일- 일곱 명이서 이렇게 얘기한 게 이 준비하는 동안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아,
예민해 예민해가지고 다
솔직히 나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지만은 무대 올라가기 직전까지 나 화장실 파이팅을 못했어.
어.
화장실 파이팅이 뭐야?
화장실 파이팅. 아.
진짜 진짜 티엠아이 화장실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저희 알아서 검역 그, 그, 저기 걸러 들은.
아니 그거 우리끼리 있을 때 얘기하자고 그런 거.
그, 아니 그게 뭔데? 뭔지만 알려주면 안 돼?
아니 화장실을 못 갔다 왔다는 얘기잖아요.
나중에 나중에.
자 아무튼
아무튼 아이 좀
이건 귓속말로 알려줘.
아니, 나 화장실 못 갔다 왔다고.
화장실 못 갔다 왔다.
아, 아, 오케이.
저희 숨잖아요. 아무튼 예.
아니, 나 진짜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비록 상은 못 받았지만.
아니 사실 근데 그냥 이제 얘기하자면 저는 아직도 그 작년에 그 이어폰을 딱 빼서 이제 The
아, 그 화면 안
아, 이거.
Grammy goes to, 나 이게 딱 기억나.
아.
이 순간이 아직도 귀에 맴돌거든요. Rain on Me by Lady Gaga and Ariana Grande. <laughs> 그냥 이게 아
이러면서 그냥.
그 아니
이게
그 에피소드 나왔나?
저
Rain on Me by 어?
그 에피소드 안 나왔죠?
저 저는 뭐 뭐가 기억나냐면 그렇게 딱 하고 그 뒤에 그 분위기였어요.
아 그게 그리고 그게 비디오가 남아 있잖아.
스태프분들 우시, 몇 몇 분 우시고, 예.
맞아, 맞아.
아니 왜냐면
예.
한 우리 한숨 쉬고 되게 조용해지고.
아니 우리는 시차 달랐잖아. 새벽부터 준비해가지고 가서 그 작년 작년에
그지, 새벽 두 시인가 그랬지.
그치,
두 시 반, 두 시 반.
그랬잖아요.
맞아.
그 케이크가 두 개 준비돼 있었잖아요.
맞아. 케이크가 이제 탈락용과 이제
어.
그래미용.
당첨용, 당첨용.
당첨용, 당첨용.
꽝입니다. <laughs> 제가.
맞아요.
꽝 케이크 불었었지.
아니 진짜 못 받고 그 케이크를 본 적이 없어요.
오늘은 케이크 하나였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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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뭐 해외 아티스트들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면 예, 예, 진짜 막 뭐 집어 던지시는 분들도 있고.
아 이런 장면 되게 많고 이게 맞아요. 이게 그렇게 무슨 막 저희만 유달리 그런 건 아니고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저희 정도면 되게 얌전한 편입니다.
저희보다
굉장히 어려운 시상식이다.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아무것도 아무도
진짜 엄청.
쉽지 않다.
모르는 시상식이다.
아, 그리고 조금 또 기대를 했던 게 갑자기 탑 듀오가 또 본식에
어, 정말 모른다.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원래 사실 왔다 갔다 했는데 탑듀오가 이제 이천십구 년에는 본상에 있었고 이십 년이랑 이십일 년에는 이제 빠졌었어요.
올라가서 되게 뭔가 예. 어. 없었지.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이번에 본식에서 빠지고 이제 좀 뒤쪽으로 가고 우리가 무대를 앞쪽에 했으니까 그 다음에 중간에 엠씨와의 간단한 재밌는 토크가 있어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원래 그 잘 안 하잖아요 그런 거.
이거는 너무 각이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이제 각이 이렇게 아니 나 보이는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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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아니 방 피디님은 왜 왔지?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아, 거기에 각이 막 굉장히 그 우리 어, 회사 사람들도 많이 오고 이래가지고
스, 스쿠터는 왜 왔지? 좁혀지고 있었어 되게. 좁혀지더라고 이렇게.
아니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제 뭔가 멘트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제 미스터 뱅을 준비했었거든요.
그래.
아이 미스터 뱅!
We did it! 야, 보고 있나? 이런.
그럼 미스터 뱅으로 카메라가 딱 돌아갈 줄 알고 이제 약간 그런 시나리오를 준비를 했었죠.
아, 근데 뭐 노미 두 번 된
네.
근데 거기 노미된 모든 사람들이 다 그거 하고 있지 않았을까?
것만으로도.
네, 네.
그치.
올라가면 뭐 하지?
모두가 다 생각을 하는
어.
아, 다, 다 그때 뇌가
거야. 아,
어.
거의 이제 오백 퍼센트로 돌아가요. 그때는 다.
상관으로 무슨
오.
근데 나는 무대에서 뇌가 멈추던데.
이야기 하지?
아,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차라리. 어.
그치.
아무튼
그 같이 그 그 탑 아니 그 탑 아니 말도 안 나오네.
그래서 포커스 나온 거잖아.
그 탑듀오 탑듀오에서 이제 받으셨잖아요.
탑
그분들이 이제 울어주시는데
아, 난 좀 후련하더라고. 돼지를 울어주셔가지고 진짜로.
어, 나도 나도 그 생각했어.
펑펑 우시더라고요.
누구 누구?
도자캣이 도자캣이 이렇게 부축받고 나와서 펑펑 울면서 아, 나 되게 좋았어요.
도자캣.
그게. 그래서 누가 또
난 그
아 근데 너무 너무 진짜.
아니 근데 아니 뭐
아 사실 제가 헬스할 때 맨날 맨날 듣는 노래예요.
뭐.
할 말도 없죠, 할 말도.
뭐 나 나도 나도 매일 듣는데
저스틴 비버 Peaches를 틀면은 그 다음에 Kiss Me More가 나오고 그 다음에 두아리파 Levitating이 나와요.
맞아,
한국에서도 엄청 많이 나왔으니까.
솔직히 Top Hits 들으면 그냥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첫 번째 곡이 일단 Kiss Me.
그러다가 한 열 번째 가면 이제 다이너마이트 나오더라고요.
나, 나 요즘 유튜브 뮤직을 갈아타는데 버터는 안 나오더라고.
버터 아니 저 가끔 들었는데 알고리즘 잘 타야 돼요.
그래, 다이너마이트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우리가 더 열심히 하자.
Kiss Me More가 받을만 했다. 우리가 열심히 더 해야 된다.
네.
어.
가자.
아직 멀었다.
한참 멀었지.
저희 고작 십 년 차예요 지금. 고작 고작인가? 아무튼.
십 년이면 감탄도 좋아한다긴 하던데.
아, 조금 조금 하긴 했는데 아 나이가 어리잖아.
그렇지, 우리 지금 뭐?
아 지금
진영 지금 눈치 보는데?
아니야.
아니야, 진영도 이제 서른한 살이야.
아니 진영이
너 눈치 임마.
아니야, 지금 스물아홉이야. 지금 미국이라서 스물아홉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많이 없어져서 스물아홉이야.
아니 그러니까 미국 미국에 있으니까 스물아홉이야.
아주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았는데.
나, 나 동갑이야 지금.
그래.
아니 우리 아직 어려.
슈가랑 프렌드라고 지금.
우리 청춘은 지금.
여기
형 반말 좀 해봐.
때가 아직
아메리카잖아.
아니, 쩡쩡하지 우리.
형님 반말해요.
아메리카면 나도 너한테 반말해.
아니 석진아 괜찮잖아.
나, 나는 원래 밖에서 이제 서로 좀
우리는 같이 프렌드가 아니야.
사실 미국에서는 저도 아까
프렌드는 슈가만이야. 아 그래.
아 나 오해했네.
저도 아까 그 키스 씨 옆에 계시는데 아마 쉰이 넘었을 때 그냥 키스 그냥 하고 그래요 그냥. 뭐 예를 들면 한국말로 뭐 동현아, 동현아, 영훈아 이런 거.
그렇지. 그래, 지민, 진.
어.
야 석진아.
자주 하잖아.
솔직히 얘 하고 싶을 때
그래. 우리 너 말 넣고 싶을 때 자주 넣잖아.
아 남준아.
아니 우리 정도로 미개질 수가 없는 팀도 없다니까 진짜.
아, 그치.
아무튼 근데 아무튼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냥 이 Kiss Me More가 난 기억에 너무 남을 것 같아.
뭐 딱히 그런 거 없어. 안
Kiss Me More by Doja Cat 하는데 이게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아. 그, 그, 그 The Grammy goes to Kiss Me More by Doja Cat.
비가 나올 줄 알았는데.
우리가
하는데 아, 이게 어, 아니 나는 그, 그, 크 발음이 나올 때
같은 이시긴 한데.
아 나도 그 크 발음에서 이미
그 Rain on Me가 생각이 딱 나면서 이제 쉽지 않았어.
와,
우리 하이파이브 다 했잖아. 수고했다고.
아니 또 또 그 다음 상이 아마 뭐였지?
우리
뭐 앤더슨 받은 상.
앨범 앨범.
그 다음에
네, 레코딩
그거 봤어.
Record of the Year.
아니 앤더슨이 딱 받으니까 또 친하잖아 다들. 또 그러니까 약간 약간 좀 몽콜 하더라.
어 뭔가 이렇게 좀 마음이 좀 아프죠.
막 이렇게 하고 막 되게 celebrate 하는데 오.
하고 뭐 이렇게 하고 하는데 속상했죠. 네.
저
그래, 안 속상할 수가 없지.
그렇지, 뭐.
그거 그 정도로 저희가 진심이었다.
진짜 진심이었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와 진짜 진심이었어.
아 솔직히 아쉽지 않았다면 저희가 진짜 그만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쉬운 거기 때문에 또 너무 슬퍼하시진 않아요.
다음에 이런 퍼포먼스 할 수 있을까?
근데 우리가 그래미에서 처음으로 개인 퍼포머를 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아니 오, 오프라인에서는 어,
아, 아니 다이너마이트를 했었, 했었는데
를 하긴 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건 비대면으로 한 거잖아요.
어,
와가지고는
오프라인으로
비대면이잖아요.
음.
비대면.
맞아, 처음으로 쓴 거야 제대로.
네, 처음으로 이제 실제로 가서 쓴 게 이제 저희
어, 실제로 하면 처음이야. 그치, 우리 우리끼리 선 건 처음이지.
맞아요, 맞아요.
버터였는데 저는 거기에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치.
아, 완전 있어요, 완전.
맞습니다.
진짜.
아, 이거 자체로서 의미가 있는 거야.
그리고 되게 그래미에서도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기도
많이 써주세요.
아,
했고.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렇게 퍼포먼스를 준비하면서 진짜 그래미에 있는 그 이 연출을 하시는 이 관계자분들이 진짜 신경 많이 써요. 작가 작가님부터 시작해서 프로듀서까지 진짜 우리
맞아, 맞아, 진짜로.
고생 많이 해주셨어요.
사실은 원래 어제 연습만 하고 끝내야 되는데 정국이 리포트 타는데 우리 한 번만 우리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리허설하게 해달라고 해서 우리
점심시간까지 빼가지고 리허설 해주셨잖아.
저희가 귀찮게 했어요.
예.
리허설 안 하는 날인데 굳이
예.
우, 우, 우리 진짜
찾아서 리허설하고.
예.
빌었었어요, 진짜로.
어제 어제죠 어제?
그래서 우리 어
어.
예.
리어
아, 어제 해, 하게
아 그저께인가?
어, 어제였어
해달라고
비밀 시간에 저희
어제였어 어, 어제였어.
한, 한 번만 리허설 더 하게
그래서 우리
동선만
해달라고.
우리 막 스피커도 안 틀어져 있는데 우리 막 블루투스 스피커 가가지고 연습하고
맞출 수 있게 해달라고.
저희가 들고 가가지고.
이랬거든요. 어.
그걸 당일에 산 거야.
근데 그 근데 그거를 다 다 이렇게 협조를 해주셨어.
심지어 우리 맞아.
근데 결과적으로 어제 했으니까 오늘 실수 안 하니까 내 말이.
어. 어. 그렇지.
맞아, 어제 막, 막 안 했으면은
피디님 피디님들이랑 작가분들이
딱 타이밍에 맞게 정리해제되고
어제 실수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있었잖아.
음.
이런, 이런 것도 보면 다 운명 같아.
아, 진짜 막 여러 개 여러 가지가 스쳐갑니다. 일단은
근데 나는 그리고
그러니까 오, 아니 이게 나중에 나중에 영상에 공개되면 알겠지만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진짜.
스태프분들도 막 되게 아쉬워하시고.
아니 안무 짜주신 우리 또 저희 안무팀 너무
어.
난 그리고 되게 놀라운 게
너무 수고 많았어요.
그치.
아, 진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되게 놀라운 게 호비 형이랑 정국이는 딱 하루만 연습하고 무대를 했잖아.
아, 진짜.
같이 단체로 같이.
같이 단체로 단체로.
혼, 혼자 방에서 늘
단체로 하는 거는.
어, 아니 다들 격리하면서 엄청 봤더라고.
했잖아.
연습을 많이 하고.
와, 근데 어 바로 하대?
아, 바로 바로 하대.
아이, 나 방에서 얼마나
어.
아이,
춤추는데.
아, 두 사람
프로잖아 이 두 사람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너무 알고 있지.
형도 프로잖아요.
두 사람이 없어서 힘들었잖아 또 그리고.
아, 나 안 프로야.
아허,
어허.
일단, 일단 호비가 없으니까 일단 연, 연습 분위기가 안 나.
자신을 낮추지 마라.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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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 근데 그거 맞 그거 맞더라. 그거 맞더라.
요거는 팀장, 팀장이 잡아줘야 돼.
아, 아, 진짜.
여, 연습실에서의 위계 질서가 없어져.
그러니까 아니, 안 일어나.
아니, 연, 연습, 연습실에서는 탑이야, 탑.
안 일어나 일단.
아니, 사실 사실 이 아니 근데
막 형 있으면 그래도 한
아니 호비한테 겨야지 연습.
아니 그게
삼십 분 연습하고 쉬거든요.
형 미안한데 형 없잖아요? 난 자고 싶어요.
아, 이거.
어.
야, 그러고 보니까
아니 사실
얘 누워서 일어나질 않아.
나는 아 나는 호비랑 이번 안무 그 나도 연습을 했었지만 호비랑 나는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난 자고 싶어.
그때 호비 두통이가 있어가지고 안 왔었거든.
아 맞아 맞아. 그때 잠깐 맞아.
형은 한 번도 못 해봤지.
어, 나 호비랑 한 번도 못 맞췄어 이거.
그러니까 뭐
네. 아유.
아이, 고생 많았어. 아, 진짜 고생 많았어.
그래 고생했어요 진짜.
야, 진짜 박수 치자.
아니 그리고 뭐 뭔가 이렇게 뭐 추- 처져 처져 뭐 있진 않아도 되는 게 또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약간 뭔가 우리 약간 페스티벌
지금 우리 보라색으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요.
어.
예, 또 콘서트 기간이고
아 그리고 아까
와,
어 아미 여러분들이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도
아니, 콘서트 너무 기대돼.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아, 방탄이어서
아니
나
자랑스럽고, 예.
저희가 지금 저희가 기죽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저희가 신경도 많이 쓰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구경조차도 좋더라고.
아, 지금 좀 풀려서 그래.
이래가지고 다 지쳐 있어요 지금
어.
아, 우리
다. 네.
이제야 꺼내는 거지 뭐.
어.
우리 그렇죠.
아이 뭐 난 뭐 솔직히 속상해. 근데 뭐 어떡하라고 그걸 뭐 오늘 속상하고
그렇죠.
그지 뭐.
말면 되죠.
아.
맞아.
아이, 그
맞아, 맞아, 맞아.
먹고 털면 되죠.
그런 거 싫어갖고, 에?
근데 난 그것도 있어. 나는 진짜 몰랐는데 이게 그 딱 부를 때 우리가 아니었을 때 그때 딱 알았어요. 아, 되게 받아, 받고 싶었구나. 이걸 그때
<laughs>
아니 왜, 왜냐면 우리 약간 쿨하려고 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하다가
기대했어.
야야 별거 아니야. 야 야 못 받아도 괜찮아.
그때 알았어, 난 진짜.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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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몰랐어. 내가 이렇게 받고 싶어 하는지 몰랐어.
다 똑같지 그거 진짜.
괜찮아. 가족들 나 지금 가족들이랑 친구들한테 톡이 많이 왔는데 톡을 못 보겠어요 지금. <laughs> 너무 위로해주고 있어가지고.
어, 나도 나 친구들이 아, 괜찮아 하는데 어, 원래 괜찮다는 말이 제일 안 괜찮은 거지.
괜찮아요 근데. 그래 괜찮아. 맞아.
<laughs>
<laughs> 근데 막상 내가 친구도 할 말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
아유, 잘했어요 정말.
아무튼 뭐. 아니 근데 아까 퍼포먼스 끝나고 이렇게 막 기립박수 해, 쳐주시고 다들 일어나서 기립박수 쳐주고 그 함성이 여기 뚫고 들어오는데 그게 너무 뭉클하더라고요.
아, 어. 그래 오늘 오늘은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푹 자지 않겠냐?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거는.
어, 다들 잠 많이 설쳤을 텐데.
진짜 푹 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도 저희
어.
죽은 사람처럼 진짜.
그래미에서 무대 했습니다.
홍보 하나 지었다.
그렇죠.
아까 레이디 가가랑 인사했는데 정말 우리 너무 좋아하고 엄청 응원한대.
네, 진짜 우리 무대 했습니다.
야, 넌 정, 정말 야,
너 진짜 인싸다.
너 진짜 인싸더라.
어, <laughs> 나, 나 혼자 가서 사진 찍는데 와, 와,
얘, 얘는 진짜 칠패 있다.
형, 형, 나 그거 몇 번 실패했는 줄 알아요?
아 그래? 아 맞아, 그 그때가 타이밍이 다 레이디 가가와 뭔가 사진을
어,
예, 난 나는 나는 너무 팬이라서 사진 한 장 찍고 싶은데
찍으려고 하는 타이밍이야.
모두의 팬이지.
막 용기를 가지기는 또 약간
아니
모, 모두의
실례일 것
아니 원래 사실 나는 그 우리 퍼포먼스 옆, 내가 원래 레이디 가가 선생님 옆자리 일부러 고른 거거든 내가.
팬이란다. 모두가 팬이지.
그때 인사하고 싶어가지고 가니까 안 계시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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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
<laughs>
음, 준비
아, 그냥
어,
중이셨나봐요. 중간에 나오셨으니까.
네, 준비 준비하신다고.
어.
꿈이지. 어, 신기하긴 하더라.
아무튼 뭐 재밌었어요.
난 슈가 형 옆이라서 긴장 풀고 했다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어요 진짜.
좋은 추억으로 남겠네요.
아니 진짜 그냥
아 진짜 좋은 추억이에요. 네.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예.
일단 어쨌든 오늘, 오늘까지는 딱 이러고 내일부터 이제 또 콘서트 집중해야죠.
그러니까 그래 준비하자.
맞아, 나, 나 콘서트 때 불사질러야지 진짜.
진짜.
음.
최선을 다해야지.
아니 뭐 여기 어, 스타디움 포쇼 하는 가수 어, 거기 몇 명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얼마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그리고
예.
많지 않죠.
오랜만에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죠?
아, 그러네?
이거, 이거 그럼요.
어.
이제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아, 그러네.
와.
그리고 상당히 더울 겁니다. 한 이십팔 도, 이십구 도 될 거니까 우리 어, 파이팅 넘치게 물도 좀 많이 뿌리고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더 더울 거예요, 형님. 우리가 더 더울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시죠.
예. 진짜 지쳤어.
밥, 밥 배고파가지고.
진짜 지쳤어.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나 눈, 나, 나 눈이 풀리고 있어 지금.
자 어떻게 뭐 어떻게 끝낼까요?
사랑합니다.
아이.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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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아, 예, 아미 여러분들 고생 많았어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 정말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보라해요.